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우리 팀이 top이 루시안인 거를 견딜 수가 없나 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야, 이게 맞아? 된다고?
퍼스트 블러드.
개꿀이긴 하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끔찍하네요 정말.
화약맛 좀 봐라. 칼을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쓰레기 같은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벌어지네. 학살자의 뿔을 매달아 버려라.
적을
하하, 이 새끼야. 꼬리 좋아.
타올라라.
아, 아깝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드가 들어왔어요.
적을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벌어지네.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화약통이다. 쓰레기 같은 놈.
음, 기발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니, 야, 이 극악무도한 녀석, 카직스야. 이거 모르고 왔으면 죽었겠는데, 카직스한테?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존나 어거지로 죽여버리기. 기발 이속이라 가능했죠.
평화를 내놓아.
<clears throat> 야, 기발 개좋은데?
징징거리봤자 소용없다.
루시안 상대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난 좀처럼 믿는 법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씨발, 왜 이렇게 잘 맞춰 이거.
절대 안 하던 말이야. 타올라라.
일단 피 채우고.
평화를 내놓아. 가차없이 처단하마.
아, 아깝다. 린탑이 필요하다 이건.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미드 쇼메 선수라고요? 누구 우리 팀 미드가?
또 간다. 쓰레기 같은 놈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씨, 기발 이속 때문에 안 맞았다 이거.
쓰레기 같은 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빌지워터
와도 이길 것 같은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절대 믿지 마라. 천천히 죽여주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루시안, 니달리, 아리 이런 물몸인 애들 자발 가면 진짜 좋아 죽거든? 잘 컸을 때. 아, 그립다 자객의 발톱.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락도 괜찮아요. 근데 드락은 조합이 받쳐줄 때 가야지. 이렇게 이동기 좋은 애들 상대로 드락 가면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그래서 이동기 좋은 애들 상대로는 돌풍이나 자발 같은 게 필히 있어야 됩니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맛 좀 봐라.
빗물바닥은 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뭘 촐싹거려 아리야.
타올라라. 천천히 놀아드리지.
전장의 지배자.
와, 기발 이속으로 따라붙는 거 개꿀이네요. 돌풍이 없어도 잡네 이거. 어, 기발 왜 이렇게 좋지? 이 판 기발 때문에 이거 될 거 안 될 거 되는 거 몇 번째야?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달달하다. 와, 시야 돼 있는 거 미쳤다. 미니맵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 이러니까 게임이 편하지 이거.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의도치 않게 게임이 편할 때는 그러니까 뭔가 그냥 팀이 잘한다는 거야. 그냥 보이지 않는 곳에서 뭔가 잘한다는 거.
가차없이 처단하마. 발사!
전장의
화약통 안 써도 잡아버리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타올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귤이 아니라 귤이야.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야.
Good.
승리.
Good. 트린 상대로는 뭐가 좋을까? 그러니까 제가 착취를 드는 기준이 라인전을 이기고 철거까지 터트렸을 때 효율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철거를 못 터트려도 착취를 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이런 트린다미어나 럼블 같은 애들 상대로는 들어야 된단 말이지, 착취를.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후반에는 기발이 더 좋긴 하단 말이지. 선제 공격 들면 너무 힘들고 라인전이. 그래서 결국에 철거를 못 터트리는 판에는 기발이 좋지 않을까. 애매하네. 기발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근데 상대가 에이디 기반이 좀 많아서 이 판은 좀 단단하게 가도 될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 얼건이라든지. 근데 얼건을 가면은 트린을 잡을 딜이 없는 게 문제긴 한데 그래도 버티기는 좀 좋을 듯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각 좀 보자 일단. 그러니까 내가 라인전이 유리하면 트포를 가는 게 가장 좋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라인전이 좀 불리하다 싶으면은 얼건. 근데 내가 이길만 하다 하면 트포. 트포 얼건 둘 중 하나 가면 될 듯? 근데 얼건을 가면 라클이 구려져서 라클을 빨리빨리 해야 사실 돈을 많이 버는 건데 갱플은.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와, 이 평타가 저게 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어, 평타 했잖아. 이게 안 나가? 오케이. 유치원 왜 썼는지 모르겠지만 썼음. 근데 이거 기발 아니었으면 풀 빠졌을 수도 있음 방금.
천천히 죽여주마.
뭔 소린지 알죠? 그러니까 제가 유체화로 풀이랑 교환하려고 그랬던 걸 수도 있거든.
다시 태어났다.
야, 크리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이거 어떻게 하자고 리신아. 아니 개반데?
진영으로 거의 보내드리지. 떨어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나한테 핑을 찍어봤자 어쩔 수가 없어. 난 최선을 다했어. 아, 쭉 빼면은 더 결과가 괜찮았을라스나?
쓰레기 같은 놈. 떨어지네. 또 간다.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티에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다음 판 용 맞추기 백 개 콜.
헐. 다음 판? 이 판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뼈를 으스러뜨려주마.
티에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번 판 다음 용 이응질.
아, 아 상황이 나 너무 불리한데? 트린, 트린 유체화 돌면은 또 죽을 수 있다는 압박감을 가지고 라인전을 해야 돼.
이런 건 백뿐. 내 영혼은 그대로다.
쓰레기 같은 놈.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타올라라.
<clears throat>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아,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아, 궁 써도 의미가 없는데 이거.
또 간다. 쓰레기 같은 놈. 학살자의 보두에 매달아 버려라. 이제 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진짜 개고통이네 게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이 맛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리신아 고맙다. 그래도 챙겨주네. 어.
벌어지대.
아, 이 라클이 시원하게 안 돼. 얼건만 나오면 이거 티아메까지 있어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인데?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제압되었습니다.
고진감래? 고진감래 가능한가요 이거? 철갑궁 갈까? 얼건의 철갑궁? 일단 가보죠. 철갑궁. 좀 단단하게 가는 게 이번 그거의 목표니까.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나 진짜 잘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소로운 것들.
야, 근데 확실히 상대가 킨드랑 트린만 잘 크니까 이게 얼건이니까 내가 앞라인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네. 좀 말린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어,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은 top이 개억가 당할 때 이제 bottom이 교환이 돼서 이제 대각선 킹각선 일어났잖아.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근데 이때 갱플의 역할은 앞라인 역할을 하면 되는 그런 느낌인 거지.
타올라라. 버러지들, 날 반기지 않.
근데 이제 저한테 주어진 숙제는, 이번 판에 이제 나한테 주어진 숙제가 뭐냐. 본대는 우리가 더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타도 내가 더 좋아. 근데 이제 트린 사이드를 내가 막기만 하면 돼. 그래서 얼건이 좋은 거죠, 이번 판에. 어. 트린 사이드를 막기만 하면 되니까 이번 판엔.
난 잊지 않았다.
이거 살짝 던진 것 같은데, 트린?
사이즈
비발! 아이고, 아. 뒤에 애니가 있었네. 아이고. 아, 이거 화약통 진짜 잘 들어갔는데 뒤에 애니가 있었네. 이거 살짝만 몰아내고 애니를 봤어야 되는데, 아, 애니 테를 잘 탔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Nice shot. Nice shot.
전장의 지배자
좋아요. 근데 보면은 딜도 막 극딜만큼 시원하게는 안 나와도 딜도 어느 정도 나와. 그지? 딜도 어느 정도 나오고. 이번 그 컨셉 제대로 갈게요. 그냥 란두인까지 가자.
말은 필요 없다.
보면은 에이디 critical, 에이디 critical, 크라켄 학살자잖아.
몸으로 보여주마.
여기 지금 징수의 총까지 울리는 모습. 얘도 지금 치명타 기반 챔프기 때문에 란두인도 괜찮겠다, 이 판. 이런 판에는 제가 만약에 트린 사이드를 일 대일로 못 막는 상황이었다면 버스도 못하는 판이거든요?
화약통이다.
진짜?
버러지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다행이에요. 버스는 타겠어요, 이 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몸 댈게. 나 몸 세. 단단해.
적을 처치.
나이스. 리신 좋았다리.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내가 방어 거리 줄게.
좋아요. 어, 근데 진짜 얼건 좋은 판이었어. 이거 이렇게 말린 갱플이 이 정도 할 수 있다? 진짜 템 선택으로 이거는 역전을 한 것 같아. 진짜 일 인분도 못하는 판이었는데 약간 상대 에이디 기반 셀 때 얼건 괜찮다.
노라고.
얼건 묻혀주고요.
또 간다.
슬로우 다 묻히고 얼건 돌면 얼건 묻히고 오케이.
단칼에 보내드리지.
싸우는 척하면서 바위게 먹어주고 와드까지 먹어주고 팀 알아서 하고 구경하다가 아, 슬슬 합류하는 척 해주고 죽었고 그만 그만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뒤에 버리자.
니놈들 해부에 내 이름을
이거 버려야 돼.
아군이
새겨라.
라인 밀어놔야 돼 지금.
당했습니다.
다음 템은 중무? 아니면은 너무 탱이 too much다 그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 나 딜각이 너무 잘 나오거든요 이번 판. 그냥 포칼 가죠. 포칼 괜찮을 것 같아.
나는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공속 좀 too much 돼도 포칼 괜찮을 것 같아요.
용서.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어, 나이스 뺐었다. 빼면서. 어, 잘 피했다. 아, 이거 애니가 날 포커싱 해버리네. 마방 없으니까. 얼건 묻혀야 돼. 풀 한번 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이거 가기 좀 어렵다. 내가 앞라인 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겁게 만들어주마. 평화를 내놓아.
일단 용 먹었으니까 다행이고. 나이스. 여기서 더 개쩌는 사실 뭔지 아세요? 이거 마지막에 제가 신발 팔고 망자의 갑옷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육 코어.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사람들 다 오 코어일 때 나 혼자 육 코어 가능하거든? 이런 판은 에이디 기반이 많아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 이거 잘 싸우면은 이겼겠는데 뒤에 애니 있어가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기발이라 도주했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큰일 날 뻔.
난 좀처럼 있는 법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bottom이 잘려버리면 어떡하냐 이거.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아, 이게 이렇게 끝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만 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허무하네 이거.
소환사분이 게임 중이었습니다.
아씨, 이게 이렇게 끝나? 아, 까비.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